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의 여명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고여명TV는 정치 비평 방송입니다. 본TV가 고고TV이고 세컨드 방송, 전유진을 띄우는 방송이 고고여명TV입니다. 고고여명TV에다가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있다가 고고TV 한 10만 명 구독자 되는데요. 거기다가 올리고 있습니다. 전유진을 지키고 키우고자 하는 방송입니다. 이번 방송은 제가 지금 벌써 두 번 올렸죠. 서울과 살자, 또 엄마의 노래 이런 거 두 번 도장 깨기 들어갔는데요. 세 번째 도장 깨기입니다. 당분간 계속됩니다. 약속해 드린 대로. 이번에는 훨훨훨. 전유진 곡 중에서 가장 많은 대중이 찾은 훨훨헐에 대해서 원곡자 김용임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김용임을 비교하면서 얼마나 유진이가 훌륭한 가수인가 하는 것을 방송할 텐데요. 편집해서 방송할 텐데요. 세 섹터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김용임의 이 오지랖 방송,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김용임과 전유진의 본격적인 경연, 세 번째는 편의중계에서 나왔던 안정환이라든가 이 서 누구죠? 이 키 큰 놈? 농구선수 서 누구? 그 다음에 야구선수, 내가 참 좋아하는 그 야구선수인데 얘네들이 해볼래 해가지고 셀레바를 푸는 모습이 세 개를 올릴 겁니다. 이런 편집 방송하는 게 대단히 힘든데요. 구독을 누르시든 안 누르시든 상관없고 고고TV에 여유 있으신 분은 자율구독료, 밥 먹다가 밥 드시다가 밥풀떼기 남은 거 그런 것만 한 달에 몇만 원씩이라도 꾸준히 구독료 내주시면은 고고TV가 힘을 갖고 전유진을 띄울 것입니다. 전유진 방송하는 애들 중에서 10만 명 되는 방송이 있나요? 전유진만 방송하는 방송? 아니죠. 5만 잡탄 그 연예인을 다 올리죠. 고고TV는 전유진만 올립니다. 간혹 가다가 송가인도 올립니다. 그래서 10만 명 되는 방송이 전유진을 지금 밀고 있으므로 전유진이 결국 이깁니다. 그리고 전유진은 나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전유진은 나와요. <clears throat> 자, 보십시다.
김용임이란 여가수 한 50원 됐겠는데요. 설레발 치는 거 봤죠? 아름답지도 않아. 어? 투실투실해. 그런데 우아하대. 37년 묵은 우아함이래. 그러면은 한 60 다 돼가겠는데요. 37년 동안 가수생활 했는데. 그쵸? 오만 폼을 다 잡아. 어? 여기가 뭐 성물을 치는 데인가? 아니죠. 어? 그리고 목소리가 껄쭉해. 김용임 씨, 나는 김용임 씨한테 감정이 없어요. 미스트롯이 제작진들이, 서예진 같은 제작진들이 또는 티조에서 전유진을 버리고 밟았기 때문에 이런 방송을 하니까 김용임 씨나 다른 고고TV에 의해서 도장이 깨지는 기존 가수들은 고고TV를 원망하지 마시고 아무리 돈이 중요하고 밥벌이가 중요하더라도 밟은 크는 새싹을 그렇게 밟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농담을 하나 드리면 우리 친구가 한창 뭐 20대 30대에는 그 연애도 하고 또 아리따운 여성이 있으면은 쫓아가서 말이죠. 뭐 운우의 정을 한번 나누고 그러려고 그러죠. 우리 친구가 하나 30대에 하도 바람기가 있는 놈이 유부녀를 하나 사귄 적이 있습니다. 유부녀를 하나 사귀었는데 고고TV 시청자들이 전부 다 뭐 40대 이상이니까 유부녀를 하나 사귀었는데 둘이 운우의 정을 나눴대요. 투실투실한 여인하고 매력적이었겠죠? 나누는데 운우의 정을 나누고 나서 여성이 하면서 좋다, 좋다, 좀 더 해봐, 좋아, 좋아, 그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그래 꿈이 확 깨가지고 그 다음 편부터는 중년 여성을 절대 만나지 않았다는 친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 친구. 그럼 안 만나요, 그런 놈은. 응? 이 기존 가수들을 보면 말이죠. 이게 저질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김용임과 같은 장윤정과 같은 이런 친구, 이런 사람들이 이때까지 트로판을 장식했고 송대관, 태진아 같은 거는 저질스러운 것들이 이때까지 트로판을 장식했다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이게 뭐야? 실력이 없는 애들은 목소리 하나만 가지고 됩니다. 응? 이미자 같은 사람, 또 나훈아 같은 사람, 또 과거에 김추자, 제가 김추자 편을 하면 다를 텐데 김추자 같은 경우는 워낙 목소리도 좋고 신기발랄하고 신기묘묘한 음색을 갖고 나와가지고 춤을 추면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그러지도 못한 것들이 곡 하나 팔아놓고 말이야. 전부 다 전유진한테 얹혀가고 있죠. 김용임은 대중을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전유진이가 훨훨훨을 부름으로 해가지고 김용임이는 대중한테 안 알려졌던 자가 전유진에 의해서 헐헐헐 이란 곡이 알려졌고 김영미도 김용임이란 여자도 여성도 얹혀가는 형국이죠. 이래서 화가 난다는 소리입니다. 다음을 한번 보시죠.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부질없소 미움도
그냥 첫 마디가 다. 박현희 작곡가 누가 봤?
부질없소 미움도
그냥 첫 마디가 다. 박현희 작곡가 누가 봤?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네. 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네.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바람같이 살라하네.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사랑도 미움도 사랑도 미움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암욕도 성냄도 암욕도 성냄도
잘 보셨습니까? 이제부터는 김용임과 전유진에 대해서 아주 신랄한 비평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김다현, 김태현, 양지연, 홍지윤 또는 김용임, 장윤정 팬들은 시청 금지입니다. 심정마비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두 영상을 올렸는데요. 유진 양이 이 홀홀홀을 너무 잘 불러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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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탐욕도 뭐 어쩌고 저쩌고 사랑도 어쩌고 그 꺾어지고 간드러지게 나오는 거 보세요. 이 사람이 전유진이란 이 친구가 이걸 갖다가 일부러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천상의 목소리예요. 그런데 이 김용임이라는 것은 어 좋아, 어 좋아, 완전히 그 스타일이죠. 하얀 백색 드레스에 탁한 목소리로 뭘 홀홀홀 날아 날아가다가 그냥 날 꺾여가지고 그냥 떨어지겠다 새들이. 그렇죠. 인생과 탐욕과 이런 것을 갖다가 노래하는 친구가 완전히 술집에 작부같이 노래를 부른다. 응? 전유진을 봐라. 얼마나 청하고 우아하고 청자 비색 같은 목소리가 나오고 꺾어질 때 확 꺾어지고 올라갈 때 확 꺾어지고 얼마나 말이지 사람의 심금을 울리면서 감정을 건드리는가, 감성을. 이거 뭐야 이거? 이 김용임이란 이 여인은 이건 뭐야? 나랑 나이도 비슷하겠다. 뭐 37년 동안 묵언 우아함이라니까. 묵언 진화되지. 무슨 뭐 37년 동안 묵언 우아함이야? 그죠? 묵언 진화 맛있게라도 하지. 어? 기똥차죠? 전유진의 음색과 비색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 15살 먹은 소녀가 그 무서운 중2가 싹 장악해버려요. 싹 장악해버려요. 그죠? 이걸 보시면서 뒤에서 심사평을 하는 사람들의 깜짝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세요. 그거 다 작곡가들이죠. 음악 전문가들이죠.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민과 이 전문가들이 인정한 것을 T조에 들어가 가지고 완전히 전유진을 갖다 밟아버렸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끝나고 나니까 결승전이 다 끝나고 T조 2가 끝나고 나니까 미스터로 2가 끝나고 나니까 김용임을 내세워가지고 전유진을 또 덮으려고 그랬어. 봐봐라. 우리 T조의 판단과 마스터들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다. 전유진은 김용임보다 못하다 했는데 웬걸? 이 김용임이라는 애가 나와가지고 이 여인이 이제 좋아 좋아 이 여인이 나와가지고 말이지 15살 먹은 중2를 갖다가 덮으려고 그러는데 더 폭발적으로 말이야 T조에 대한 비판이 들어가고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음악을 모르는 사람, 트롯을 몰랐던 사람, 트롯이 싫었던 사람, 그 대중가요가 싫었던 사람이 봐도 명백하게 원곡자 김용임이라는 애보다 전유진이가 완벽하게 100배, 1000배를 갖다가 이 곡을 잘 소화시키고 잘 불렀다. 응? 고고TV 여명은 여기서 화가 난다는 것이죠. 너희들이 뭔데? 기존 너희들이 시장판에 돌아다니면서 또는 뭐 백일잔치, 환갑잔치, 고이잔치, 그런데 결혼잔치, 그런데 돌아다니면서 돈을 버는 것들이 왜 50년 만에 100년 만에 한번 태어날 트롯 천재인 전유진이라는 청하 백자와 같은 비색을 가진 애를 갖다가 무시했느냐 이거죠. 이것들이 지네를 끓이면 말이에요. 와, 너무 잘할래. 나 집에 갈래. 와, 37년 묵은 우아함. 야, 저걸 어떻게 잡어? 저런 사람은 어떻게 노래를 우리가 따라잡어? 이런 식으로 지들끼리 말이야. 다 조작을 하고 깨방정을 떨고, 전유진 지금 말이야. TV도 못 나오게 해놓고. 한심한 것들.
이 언론 권력이 그 무서운 중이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잘라버린 거야. 기분 나쁘다 이거죠. 기분 나쁘다 이거죠. 어? 자, 다음에 가시죠. 다음에 여기 다음 영상을 한번 보시죠.
버려라.
6개월밖에 안.
도 부질없소 미움도.
고고TV를 구독 안 하신 분은 상관없는데 고고TV가 이런 편집 방송하는 게 힘이 들므로 자율구독료 좀 여유 있으신 분 부탁드립니다. 보시죠. 이 설레발 치는 거 봐. 이게 대중의 마음이고 이게 실제적인 응원이고 이게 실제적으로 인정을 한다는 거죠. 이 나온 놈들이 누구예요? 김성주, 안정환, 또 이게 키 큰 놈이 누구죠? 장먼대, 이 연세대 농구 출신. 그 다음에 붐이라는 애, 그 다음에 김제동이, 그 다음에 김 누구죠? 이거 미국 메이저리그에 가가지고 세이버 투수로 활약하던. 그냥 입을 딱 벌리면서 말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천재야, 천재죠. 어떻게 저런 사람이 저런 목소리가 나와. 난리가 아니죠. 이게 사실이에요, 여러분. 응? 김성진은 말이야, 여기서 이러더니 말이야. T조 가가지고 말이야. 지 밥벌이 잘릴까봐. 그런 짓이나 하고. 응? 그 다음에 이게 T조 나가기 1년 전의 모습 아니에요. 그러면 1년 동안 얼마나 전유진한 천재성을 가지냐. 천재가 발전하는 거하고 일반 범인이 발전하고 하는 걸 말이죠. 빛의 속도와 같이 달라요. 1년 동안 전유진이가 얼마나 실력이 향상됐겠어요. 거기 가서 약속 서울가 살자를 딱 때리니까 장유진은 팅 누르고, 조영수란 놈은 고민하는 척 하다가 누르고, 안 누를 수가 없어. 안 그러면 난리 나니까. 그 박선주라는 것은 말이야, 나중에 말이야, 무대 매너가 그게 뭐예요? 실력이 있는 줄 알았더니 말이죠. 그렇게 떨어뜨렸다는 거 아니죠. 그렇게 떨어뜨렸다는 거죠. 얘네들이 설레발치고 말이야, 입 짝짝 벌리면서 말이야, 와, 와 난리 나는 거 봐요. 이 스포츠 스타들이. 제동이까지 말이야. 이 제동이 이거 애가 옛날에 그거 말이야, 그거 깨, 기름 빼고 나서 뭐 이만한 뭐 남은 게 있죠. 깨덩이 같은 거. 그렇게 생긴 놈이 이렇게 말이야 하는 거 봐봐. 이건 끝난 거예요.
전유진을 갖다가 복귀를 안 시키면은 TV조선에서 사과를 안 하고 그러면은 고고TV 끝까지 방송할 겁니다. 왜 김용임이 같은 애를 갖다 데려다 놓고 내가 잘해, 내가 원곡자야, 내가 전유진이보다 잘해, 전유진 쫓아내고 지가 그렇게 좋아, 나 아줌마야, 좋아, 내 몸매 봐봐, 나 하얀 드레스 입었어, 성무출래, 이런 식으로 하냐 이거죠. 국민을, 천만의 국민을 기만한다는 거죠. 이거 정권이면 무너졌어, 티죠. 그렇죠. 다음 영상은 전유진의 천상의 목소리가 그대로 홀홀 해서 나오는 영상을 2개 내지 3개 넣었어요. 그거 꼭 보세요. 감사합니다. 고고TV 화이팅! 고고여명TV 화이팅! 시청자 여러분들은 더 화이팅! 힘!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사랑도 미움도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